사장 마인드, 주인의식 가져봤자 일만 많이 해야 되고 월급은 사장만큼 안 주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일을 해야 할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직장인TV의 김차장입니다. 오늘은 주인의식과 사장 마인드 그리고 사업가 마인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우리가 회사 생활을 하다 보면 항상 일이라는 게 위에서 떨어지는 경우가 많잖아요. 뭐 사장님이 전무님이나 아니면 상무님한테 일을 시키고, 전무님이나 사장님이 팀장이나 본부장에게 일을 시키고, 그러면 그게 워킹 레벨에까지 업무로 내려와서 실무를 담당하는 사람들이 있기 마련이죠. 그래서 임직원이라고는 하지만 임원과 직원으로 나뉘게 되는데요. 이 임원들이 직원들에게 일을 시킬 때 답답한 점들이 종종 있나 봐요. 그래서 이런 말씀들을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내가 너에게 모든 권한을 줄 테니까 네가 알아서 해봐 라는 말씀을 하시죠. 그게 바로 empowerment라고 하는 권한 위임인데, 이 empowerment를 할 때 그 뒤에는 이런 의도가 있습니다. 네가 사장이라는 마인드로, 네가 이 기업의 오너라는 마인드로 일과 업무를 네가 찾아서 한번 적극적으로 능동적으로 리딩하면서 리더십을 가지고 진행을 해봐 라는 거고, 그런 식의 업무 방식이 요새 많이 보편화되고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사장 마인드, 주인의식을 가지고 일을 하게 되면 자칫하면 일이 정말 많아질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사장이라고 하면 어떤 조직에, 어떤 회사에, 어떤 가게의 일을 1부터 10까지 다 제가 할 줄 알고 해야 되고 챙겨야 되거든요. 그게 바로 사장의 마인드인데, 회사에서 이야기하는 사장의 마인드로 일을 해봐, 네가 이 회사의 주인이라는 마음으로 일을 해봐는 하나 틀린 게 있죠. 잘못된 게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일을 사장처럼 해도 월급은 사장만큼 받지 못한다는 거죠. 일을 아무리 열심히 해도 인센티브는 한계가 있고, 월급이 일을 하는 양에 따라서 증가가 되지도 않고, 어떤 프로젝트가 잘 됐다고 해서 회사의 매출이 10배, 100배가 뛰었다고 해도 내 월급이 10배, 100배가 오르지는 않습니다. 그게 바로 사장 마인드, 주인의식이 갖는 맹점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회사 분위기는 이제 여기저기 다 다르니까 치킨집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요, 치킨집을 가면은 알바가 있고 사장이 있죠. 여기서 알바의 마인드는 뭐냐면, 사장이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이걸 여기 쪽에서 저쪽으로 날라라, 이거 했냐, 저거 했냐, 이렇게 하나하나 체크를 하면, 물론 주인의식을 가지고 열심히 하는 알바들도 있을 수가 있지만 대부분의 알바들은 이 가게의 흥망성쇠와 나의 삶이 연관이 별로 없기 때문에 주인의식을 갖지는 않습니다. 그냥 고용인의 마음으로 일만 하는 거죠.
사장은 그런 알바들을 보면서 답답하니까 일을 시키죠. 그러다가 시키다가 시키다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시키다가 답답해서 이제 하는 말이 그거예요. 너 좀 이제 알아서 할 때가 되지 않았니? 내 일 좀 알아서 할 때 되지 않았니? 잘 나가는 메뉴를, 마진이 많이 남는 메뉴를 추천한다거나 알아서 할 때가 되지 않았니? 많이 해봤잖아 라고 이야기하는 단계가 오고, 그 단계가 조금 더 지나면 찾아서 할 때가 되지 않았니? 라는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이 찾아서 할 때가 되지 않았니? 라는 게 바로 사장님이 종업원에게 사장의 마인드, 주인의 마인드, 주인의식을 기대하는 시점이 됩니다. 알아서 할 때가 되지 않았니? 알아서 하면 월급이 올라가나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사장이 기대하는 바랑 종업원이 기대하는 바가 다르기 때문에 차이가 나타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사장님 마음에서 생각을 해보면 답답할 만도 하죠. 직원의 생각은 또 다를 수가 있다. 그러면 직원 입장에서는 사장의 마인드, 주인의식 이런 거 말고 삶에 도움이 되는 어떤 마인드셋은 뭐가 있을지를 한번 생각을 해봐야 할 것 같아요. 저는 그게 바로 사업가 정신, 기업가 정신이라고 생각합니다. 무슨 사업가, 기업가라고 해서 거창한 게 아니거든요. 우리가 지금은 직장 생활을 하고 있지만 정년이 점점 점점 짧아지는 게 여러분들도 보이실 거예요. 노조가 있다고 하면 정년을 60세에서 63세로 올렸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긴 하는데 실제 회사를 보면 63세까지 회사를 다니는 분들은 없죠. 없어요. 50세? 마음속의 데드라인을 50세라고 잡았다고 하면 이제 40대 혹은 30대 중반의 사람들한테는 10년, 15년 정도밖에 안 남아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10년, 15년 내에 내 월급이 엄청 많이 올라서 그 남은 여생을 다른 일을 안 하고 살 만큼 돈을 모을 수 있다 라고 하면 다른 이야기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50세, 55세에 은퇴를 해도 일을 계속 해야만 하는 상황일 겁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내가 지금 하는 이 회사 생활을 회사에 대한 나의 충성심, 로열티, 회사 자체의 성장, 회사에서의 자아실현 이런 것들에 초점을 두면서 회사를 다닐 수도 있지만, 그것보다는 10년, 15년 뒤에 나에게 반드시 오게 될 그 순간, 내가 사업가 정신, 정말 기업가 정신을 갖게 되어야 되는 그 순간에 필요한 스킬들을 지금 실전에서 배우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이런 마인드로 회사를 다닌다라고 하면 view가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보면, 사장님이나 아니면 임원이 너 발표 좀 해, 이거에 대해서 레포트를 가지고 와 라고 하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그러면 그 자료를 준비하는 기간에 스토리를 짜고 분석을 하고 엑셀을 돌리고 파워포인트로 정리하는 과정들이 내가 나중에 사업을 준비할 때 상권을 분석하고 아이템을 분석하고 사업을 구상한 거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의 펀딩을 따내고 그 사람들을 설득을 하는 프레젠테이션 연습, 보고서 작성, 사업 제안서 작성, 사업이 진행되고 있을 때 나의 ROI, Return on Invest, 투자 대비 수익 같은 것들을 계산하는 방법들을 배울 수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고요. 내가 회사에서 다른 사람들하고 차를 마시는 시간, 미팅에서 다른 사람들을 설득하는 시간, 이런 시간들은 내가 사업에서 나의 고객들을 설득하고 그 사람들을 알아가는데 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익히는 시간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회사에서 여러분들, 그리고 저에게 이야기하는 사장의식을 가져라, 주인의식을 가져라 는 일을 그렇게 시키려면 월급을 사장만큼 주든지 아니면 사장만큼 권한을 주든지 해야 하는데, 이건 사장만큼 일을 해라 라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해버리면 회사를 다니기가 되게 힘들어질 수가 있어요. 누구나 결국에는 그 사업이 뭐가 됐든, 그 사업이 물건을 파는 게 됐든 지식을 파는 게 됐든 커피를 팔든 뭘 팔든 자신만의 사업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어쨌든 결국 모든 개인은 사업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한다면 내가 회사를 다니는 이 기간이 나의 사업가 정신, 기업가 정신을 기르고 연습하고 실전에 써먹는 그런 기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조금의 마인드셋, 조금의 보는 시선의 차이로 내가 하는 일상 업무의 의미가 조금 더 달라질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을 눌러주시고요. 적게 일하고 많이 버세요. 다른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